네, 수고하십니다. 정의당 수석대변인 정호진입니다. 두 가지 현안 관련돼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현안은 변창흠 장관이 LH 투기를 한 직원들을 두둔하는 발언을 했고요. 현재 국토위 현안 보고가 더불어민주당에 의해서 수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관련돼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 국민의힘은 강기윤 의원의 투기 의혹 등에 대해 왜 침묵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LH 직원들의 3기 신도시 투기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머리를 숙여 사과는 했지만 정작 언론사 기자에게 개발이 안 될 줄 알고 샀을 것이다, 득볼 게 없다라며 마치 투기 당사자 LH 직원의 대변인을 자처한 듯 투기가 아니라는 식의 발언을 한 것입니다. LH 사장 출신임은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토부 장관으로서 이게 할 말입니까? 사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투기에 나선 LH 직원과 같은 인식입니까? 변창흠 국토부 장관은 이 발언의 진위를 제대로 국민께 밝혀야 합니다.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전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는 이번 사태에 대해 국회 해당 상임위인 국토위가 멈춰 있습니다. 국토부 등의 현안 보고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더불어민주당이 국토위 현안 보고를 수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변창흠 국토부 장관을 소환해 호되게 질타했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는 진선미 국회 국토위원장도 함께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국회 국토위 문은 걸어잠고 국토부 현안 보고는 봉쇄해놓고 집권여당 대표만 국토부 장관의 보고를 받게 했다니 국회 상임위 무시도 이런 무시는 없을 것입니다. 집권여당 대표는 국회의 상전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권여당 대표는 국회의 상전이 아닙니다. 혹여 호되게 질타했다는 이낙연 대표의 이미지를 남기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까? 아니면 변창흠 국토부 장관 방패막이를 자처해서 그런 것입니까? 낱낱이 이번 사태를 밝히겠다고 더불어민주당이 연일 주장하고 있는데 왜 변창흠 국토부 장관을 국회 상임위가 아니라 대표실로 따로 부르신 겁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는 더불어민주당만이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174석의 무게는 더 고개를 숙여야 한다는, 즉 겸손의 무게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핑계대지 말고 LH 투기 의혹에 대해 국토부의 현안 보고가 진행될 수 있도록 즉각 조치에 나서야 합니다. 낱낱이 밝히겠다면 국회 국토위 문부터 여십시오. 예, 다음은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의 투기 의혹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의 소유 토지가 공원개발지역에 포함되면서 무려 40억 원에 가까운 시세 차익을 챙겼다고 합니다. 더 기가 찬 것은 이 시세 차익에 대해 자신이 납부해야 할 양도세를 전액 감면받을 수 있는 법안까지 강기윤 의원 본인이 직접 대표 발의한 것입니다. 하다 하다 셀프 면세법까지 파렴치도 이런 파렴치는 없을 것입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더니 LH 직원들이 공개되지 않은 정보로 땅을 투기했다면 강기윤 의원은 자신의 직을 이용해 본인이 직접 땅 투기의 여건을 만드는 데 나섰던 것입니다. 이 정도면 이해충돌 정도가 아니라 아예 돈을 벌기 위해 공직에 출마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기윤 의원에 대한 의혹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제기된 것만 해도 일감 몰아주기, 조폭유착 의혹, 이해충돌, 땅 투기 의혹, 법 위반 등 대한민국 부패의 상징이 있다면 바로 이분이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당사자인 강기윤 의원은 터무니없는 핑계만 늘어놓고 있고 국민의힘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연일 LH 직원들의 투기 의혹에 대해 핏대를 세우면서도 정작 투기 의혹을 받고 심지어 입법권을 남용해 셀프 세금 감면을 시도하고 있는 강기윤 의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언급조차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침묵은 강기윤 의원의 투기 의혹 등에 대해 두둔과 다름없습니다. 국민의힘의 이러한 태도는 투기 원조당이라는 과거의 오명을 되살릴 뿐입니다. 국민의힘이 부동산 투기 근절의 의지가 분명하다면 즉각 강기윤 의원의 의원직 박탈을 비롯해 당 차원에서 검찰 수사를 의뢰해야 합니다. 아울러 국회의원의 이해충돌 방지법 등에 책임있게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